팔각정이 있다.
팔각정? 몇 명?
하나 기절.
아이,
팔각정 하나 기절. 뭐야, 내 옆집 언제 털었어? 35 아니에요. 누가 제 나이 올립니까?
55입니다.
저 13살, 13살이에요, 13살. 13살? 기모리? <laughs> 1번 피.
여기도 하나.
나이스. 그냥 이거 내가 그쪽으로 갈게, 센터로. 사운드 들린다.
바로 사운드. 다른 팀은 다른 팀. 2번이랑 얘 두 명 다른 팀이야, 언니.
응. 잡자.
얘는 다른 팀.
그거 기절.
코킬이고.
어, 내 앞에.
나이스. 얘 2번 바로 나오는 거야.
와, 아팠다.
일단 두 명 먼저 잡고. 나이스.
여기 쓸집에 있나봐.
얘 바로 킬이고.
짜세 잡고 있었어. 조심. 사운드. 개피. 둘 다 개피.
나 호강에 갈게.
같이 갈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죽었다.
그리고 카고라인 라스트 하나. 이게 뭐람? 이게 뭐람?
아이.
아, 화염병이 왜 두 개나 먹은 거야?
화염병 왜 두 개나 먹은 거야, 돼지야. 있다. 저 일자 옆에 있는 거 아니야? 잘못 봤나?
아, 아니, 여기. 보이지? 175.
어디? 아, 확인, 확인.
예? 이거 못 맞았다.
미안. 나이스.
쓰고 있었던 건가? 다른 애를? 이제 한번 때려볼까나? 호강을?
뒤에서도 차. 뒤에 차 세웠어. 팔각정. 그거 쇼부 칠 수 있어? 팔각정 차. 팔각정이 있다.
팔각정? 몇 명?
하나 기절.
아이.
팔각정 하나 기절. 폭 들어왔다. 따개비 라인 아니야, 이거? 따개비 라인 같은데?
아, 따개비 있다. 하고.
Nice.
G, G.
GG. 베리 잘 쏘는 여자. 아니야, 그냥 너는 괴물이야.
생긴 거 말하는 거야, 언니, 저?
<laughs>
아닌가? 그런 거면 진짜 인정하고.
아니, 이 여자가 진짜. <laughs> 플레이어 어딨어?
이제 머리 위에 올걸요, 언니?
아, 온다. 차 소리. 건너편에서.
여기로 오는 거 같은데? 건너온다.
폭 하나 올릴게.
기절 사망이고.
따개비 쪽에 있지.
아, 돌 뒤.
나이스. 맛있쩡, 맛있쩡.
우리 짐 쏘는 거 강남차
야하.
아닌가? 돌산인가? 돌산도 사람 있긴 한데.
차 소리.
차. 나.
나이스.
네.
아까랑 자기장이 비슷한 것 같아.
언니 여기 세워줄게.
응. 옥상.
야들아! 안녕.
아, 철창 오졌다. 철창 만렙 철창인데? 2층 쪽인 것 같은데? 옥상 다시 왔다. 옥상 엎었다. 엎드렸어, 옥상. 옥상 엎드려 있다. 들어가서
나와, 나와.
한 대 2층으로 계단. 나이스.
가보자고. 돌산 생기면은 좋겠구만.
지혜야, 나 저번에 방송 안 하고 스쿼드 했거든? 그 심심해서.
아, 어.
<laughs> 방송 안 하고 랜스쿼드를 했는데 어떤 사람이 나보고 월매랑 목소리가 똑같대. 그래서 내가 누구라 그랬게?
<laughs>
지혜로운 지혜라 그랬어.
야, 장난치냐고! <laughs>
<laughs> 아, 픽스야, 안녕. 오랜만이야.
나이스. 한 팀 더 밑에? 나이스.
홍대에서 감히 총소리를 내?
연막 안 했어.
어어어.
아!
하나 왼쪽으로 뛰었어. 하나 차디. 차디 이거.
하나 기절, 연막 기절.
그럼 왼쪽으로 뛰네 하나 있을걸?
살리러 갈 텐데.
어, 나무 뒤에 있다. 나무 뒤에 있다. 아직. 헤드. 쟤 헤드 한 발. 나랑 샷 교환했어. 쟤 스나야.
오케이. 연막 기준 어디 나오지? 아, 하긴. 온다.
연막 기준 왼쪽 나무.
끝.
나이스. 아파. 쪼, 쪼. 어?
아까는 무슨 중?
나, 으그. 나 이거 으그 먹을래.
아니, 찾았다, 거기. 아니야?
응, 맞아.
똥만해. 봐줄게. <laughs> 선생님이 한번 계시네.
<laughs> 하이딩스. 수육이. 수육, 수육. 여기, 여기. 지혜야, 여기 수육이.
수혁이. 나
수육이, 짬. 지혜야, 어디 쪽 쏘고 있어? 스마트 미스트?
끝.
끝? 오케이. 그거 여기 요지 홍대 사람 차 있는 거, 차 있어. 사람 있는 거 같아.
아, 우리 집이다, 이거.
아, 너그 집이야? 기다려, 천천히, 천천히. 어, 잠깐만. 어, 나이스. 이거 홍대 차 사운드?
오케이.
홍대 차 탔다.
천천히, 천천히.
어, 천천히. 홍대 으그로 옥수를 끄는 중.
으그로.
시끄럽노.
살살 좀 해, 살살 좀.
개피. 개피? 잠깐만, 이거 밀밭에서 쏘는디? 잠깐만.
밀밭, 오케이. 야, 혼자 들어가자, 언니. 내가 같이 박아줄게.
정말 1층. 1층 창문. 기절. 나왔다. 나이스. 하나 밀밭 뛴다. 밀밭 둘 뛴다. 보급으로.
개피.
저보고 먹게. 보급줄?
응, 보급.
빠진다.
기절?
하나 어디지? 하나 보급지?
하나 보급 뒤. 아리 없죠. 아리 없죠.
끝. 라스트 하나.
나이스. 라스트 하나 카카. 컨테이너. 두 대. 두 대.
나이!
나이스. 나이스.
몇 킬인가요?
이수? 몇 킬이시죠, 지혜씨?
18kill?
아, 16kill입니다.
그러면은 34kill 치킨!
아, 34kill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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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저기 있는 병아리 좀 봐. 저기 있는 병아리 좀 봐. 병아리 삐삐요, 병아리 삐삐요, 병아리 삐삐요, 병아리 삐삐요, 삐삐요, 병아리 삐삐삐삐요. 저기 있는 암탉.